여러분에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경기도 수원, 고려 불화를 위한 한 국제학술 세미나가 열렸다.
예단과 아름다운 건가에 대해서는 누구도 얘기해 본 적이 없다. 8명의 보살의 성경 역시 마찬가지 동탄 내용을 이것도 역시 극락의 모든 병은 병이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해서 그 마음을 달래주기 위한 약사라는 붙여놓은 것이고, 처음으로 세우신 비로자나라는 부처님 요즘에
500년 세월, 불교를 국교로 삼았던 고려. 시시처처 방방곡곡마다 불교 문화를 꽃피웠던 부처의 나라였다. 그런 고려 불교 문화의 정수는 고려 불화. 하지만 서글프게도 현존하는 160여 점 중 90%는 일본과 미국, 유럽 등지에 있으며 우리에겐 고작 10여 점만이 남아 전할 뿐이다. 그런 현실이 안타까워 반평생을 고려 불화 재현을 위해 애쓰는 이가 있으니 바로 혜담 스님이다. 고려불화의 명맥을 이어가고 있다는 주인공을 찾아간 곳은 경기도 수원. 가장 먼저 눈길을 끈 것은 고려불화와 관련된 전시회 안내 플랜카드였다. 플랜카드와 함께 가장 먼저 방문객을 반긴 건 고려불화 연구소라는 간판. 7년 전 이곳에 가람터를 잡고 아직 불사조차 이루어지지 않은 가난한 사찰이다. 법당 역시 작은 규모의 조립식 건물이다. 역시나 소박해 보이는 살림살이. 왠지 그 소박함과 어울리지 않는 화려함으로 시선을 끄는 건 벽에 걸린 불화들. 화려함의 극치라고밖에는 표현할 수 없는 아름다운 작품들. 하나같이 규모에서부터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아온 탱화나 불화와는 다른 대작들이다. 박물관에나 가야 볼 수 있는 고려 불화. 우리나라 불교 문화의 정수라 인정받는 고려 불화를 재현한 작품들이다. 뛰어난 예술성 때문에 강대국의 외침이 있을 때마다 수탈 대상이 돼야 했던 소중한 문화재. 현존하는 160여 점의 작품 중 90%가 외국의 소장고에 보관되어 있다는 슬픈 현실이 이를 증명한다. 혜담 스님이 그런 고려 불화의 명맥을 잇겠다고 마음먹은 건 30여 년 전.
수행 정진 중 관세음보살을 친견하고 고려 불화 속에서 관세음보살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면서였다. 하지만 변변한 자료 하나, 마음껏 보고 관찰할 수 있는 작품 하나 마땅치 않은 현실에서 말로만 듣던 고려 불화를 재현한다는 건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작업이었으리라. 결국 방법은 끝없는 노력뿐이었다. 짧게는 10시간, 길게는 하루 20시간 이상을 그리고 또 그린 세월이 30여 년. 상상을 초월하는 인고의 노력 끝에 고려 불화를 세상에 내놓았지만 늘상 엎드려 그림을 그리느라 지칠 대로 지친 스님의 몸은 어디 하나 성한 곳이 없다.
손도 뼈가 이렇게 다 튕그러져 나와가지고 손목뼈 같은 데가 기형이 됐죠.
선생님, 저는
이럴 때.
작업에 따라 쓰는 안경이 달라 안경만 수십 개.
선생님 안경이 참 많은데
물론
네.
무슨 의미가 많습니까, 안경이?
거기에도 그만한 사정이 있었다.
아, 네, 저기 고려불화 이거 하다 보니까 눈이 너무 많이 나빠졌고요. 그래갖고 일반인들은 이 안구 돌출이 한 60에서 80이라는데 저는 180도로 삐져나왔대요. 야, 또 이걸 보고 엎드려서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경이 이게 특수한 안경, 네, 그걸 쓰기 때문에.
하지만 골병든 육신보다 아직도 갈 길이 먼데 어느새 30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음에 조바심이 난다는 스님. 스님에게 고려 불화는 멈출 수 없는 수행의 길이기 때문이다.
근데 이제 제가 저랑 인연이 된 이 육신한테 진짜 미안하거든요. 이 껍질이 너무 혹사당하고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이 어쨌든 불화를 화두 삼아서, 그렇게 옛날 그 옛 참 큰 스님들께서 면벽가주 하시고 장좌불 하시고 이렇게 하셨듯이 이제 저는 그런 것을 이제 그 불화에 이게 불태우고 있습니다.
작품 하나 완성하는데 짧게는 수개월에서 길게는 1년 이상 소요되는 게 고려 불화. 한마디로 인고의 작업이다. 작업의 마지막 단계는 그림 세우기. 유난히 체구가 작은 스님에게는 어느 것 하나 쉬운 과정이 없다.
선생님, 이렇게 그림을 갑자기 세우시는 이유가 있으십니까?
네, 저기 여기 얼굴 상호요. 상호할 때는 바닥에 누여놓으면 잘 균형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마지막 손질할 때는 세워놓고 합니다.
저기
고려불화의 가장 큰 특징은 섬세함과 화려함. 우선 천이나 종이 위에 정교한 밑그림을 그리고 채색이 시작된다. 하지만 워낙 정교한 작업이다 보니 한 호흡만 흐트러져도 실패를 보게 마련. 그때마다 스님은 이름 모를 고려 화공의 정성을 떠올린다. 초저녁에 붓을 들어도 일단 작품에 한번 빠지면 어느새 새벽 미명이라는 스님. 스님의 고려 불화는 그런 노력과 열정 속에 우리 곁으로 올 수 있었다. 관세음보살 얼굴 하나에 84,000 모공이 담겨있고 솜털까지 그려내는 고려 불화. 그 정교함에 세계가 놀라고 역사만 봐도 그리스 성화보다 3세기나 앞서 제작된 세계적인 미술품이다. 더욱 놀라운 건 적, 청, 백, 황, 흑 이 5가지 기본 색만을 가지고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화려함을 표현한다는 사실. 그렇기에 고려 불화가 비단 불교 문화로서뿐만 아니라 우리의 소중한 문화예술품으로 재평가되기를 소망한다는 스님. 스님이 오늘도 노력을 멈추지 않는 가장 큰 이유다. 바쁜 와중에 종종걸음으로 스님이 찾은 곳은 제자들이 머무는 화실.
지인이도 들어와 그러고
스님의 고려 불화가 알려지면서 스님을 찾는 문하생도 늘어갔다.
목성이 풍도라고 해야지.
모두들 스님의 작품을 통해 고려 불화의 매력에 빠진 이들.
그렇다고 그래서 탄생해서 말고 끝날 수가 없는 거.
하지만 그 길은 멀고 험하기만 하고 그럴 때마다 제자들에게 등불이 돼주는 이 또한 스님이다.
그랬던 것 같다. 이렇게 할 수 없. 인쇄된 것은
처음에 배울 때부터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느꼈는데 지금도 7년이란 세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너무 배울 게 많고 좀 작업하다 보면 젊은데도 그 좀 체력의 한계를 느껴가지고 그런 부분이 좀 많이 힘듭니다. 보통 한 작품 하면은 스님 옆에서 이렇게 도와드리는 것만으로도 몇 개월씩 하니까 그 스님 체력을, 정신력을 따라가려면 아직 멀었죠.
참 정이 많으신 분이세요. 정도 많으시고 이렇게 사람도 좋아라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많이 아끼시고 다 신도분들이든 어느 누가 오셔도 다 가족같이 대해주시고 그러시면서도 이제 가르치시거나 이러실 때는 또 법문하실 때도 그렇고 그림 작품 하실 때는 거기 푹 빠지셔서 그 하시는 그 열정 이런 거나 아니면 교육하실 때는 그 카리스마 <laughs> 넘치셔서 옆에서 이제 쥐죽은 듯이 세상이 다 조용하도록 <laughs> 만드시는 그런 큰 스님이시죠.
그렇듯이 이제 그렇고 근성 있는 거는 많이 어렵죠.
때로는 어머니 같은 자상함으로, 때로는 아버지 같은 엄격함으로 후진 양성에도 노력을 아끼지 않는 스님.
기량이
지금 분채라는 거
춥고 배고픈 작업에 의지가 꺾일까 본인도 어려운 형편에서 제자들에게는 후원금을 마련해준다.
보니까 또 힘들고 많이 하고 참 또 금은 또
그런 스승의 배려에 제자들은 그저 고마울 뿐이다.
말씀하셨듯이.
일단은 그 어려운 것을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는데 기특하고요. 그리고 이제 또 사실 그 고려불화를 이렇게 연구를 해서 과연 앞으로 젊은 사람들의 일차적 자본주의 사회에서 생계 유지가 어떻게 될는지 그것도 사실은 염려가 되고 그런 측면에서 좀 한편 생각하면 갈등도 생기죠. 많은 생각을 해봐라. 그리고 이미 결정을 했으면 그것은 놔서는 안 된다. 그래서 그런 약속들을 하고 또 열심히 하려고 그러고.
드디어 스님의 작품을 전시회장으로 옮겨갈 차량이 도착하고 신도들의 손길 또한 바빠지기 시작한다. 작품이 워낙 크다 보니 장정 대여섯 명이 한데 힘을 모아도 만만치 않은 작업. 무엇보다 작품의 안전이 관건이다.
이거 안 싸도 됩니까?
쥐면 깨질까 불면 날아갈까 자식을 바라보는 부모의 마음이 이럴까. 혹시 사고라도 나는 건 아닐까 스님의 마음속에선 걱정이 멈추질 않는다. 드디어 천신만고 끝에 법당을 나선 90여 점의 작품이 차에 실리기 시작하고
지금 심정이 어떠세요?
눈물 나지.
왜요?
물러갔지.
끝내 말문을 잇지 못하고 두 눈에 눈물을 가득 담은 채 뒤돌아서는 스님. 고이 키운 딸을 시집보내는 친정어미의 마음이 이럴까. 짧게는 수개월에서 길게는 몇 년을 품에 끼고 온 작품을 세상에 내보낼 때마다 스님의 눈에선 눈물이 흐른다.
없어. 박스 다 넣었어요.
드디어 작품을 실은 여러 대의 트럭이 절 마당을 떠나 전시회장으로 떠나고 스님 역시 바로 그 뒤를 쫓아 전시회장으로 향한다.
제가 이렇게 상당히 편한 마음으로 이제 전시회를 열게 됐고요. 과거하고는 아주 다른 측면의 전시회가 될 것 같고요. 아주 잘 될 것 같아요.
고된 작업에 피곤이 쌓여 부르튼 입술. 5년 만에 여는 전시회라 마음속의 부담도 컸던 게 사실이다.
스님이 전시회를 시작한 건 지난 99년. 고려 불화를 온 국민에게 알리겠다는 의지 하나로 서울, 수원, 부산 등을 돌며 그동안 4차례의 전시회를 열었다. 시냇물이 모여 바다를 이룬다고 했던가. 스님의 염원처럼 사회 각계에서 고려 불화에 대한 관심이 조금씩 퍼져가기 시작했고 지난 12월에는 그 공로를 인정받아 대통령상을 수상했다.
대통령님께서 주신 상은 나 해담이한테 준 게 아니고 고려 불화에게 주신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또 고려 불화를 만들었던 화승과 화공들에게 주신 걸로 저는 알고 있고, 또 나아가서는 고려 불화가 앞으로 문화유산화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초석을 다지기 위한 원동력이 되라고 부여하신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전시회가 시작되는 다음 날 아침. 마음 급한 오늘의 주인공 혜담 스님이 일찌감치 전시장을 찾았다.
조명을 저기 여기 이 관음도를 그림오신 아니 저기 네.
전시회 시작을 코앞에 두고 작품 위치를 바꾸는 스님. 위치에 따라 작품의 느낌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다.
안녕하세요.
암브로시오 주교님이시고요.
오늘 스님을 가장 먼저 찾은 이는 외국인 주교.
좀 못하셨는데 굉장히 제가 볼 때는 오늘 정말 좋은 만남일 것 같아요.
평소 스님의 작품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고.
암브로시오 주교님이 굉장히 비평적인 눈이 아주 높으신 분이십니다.
그러시군요.
그리고 같이 온 통역하는 사람이 한국말을 어느 정도 하셔요.
네.
괜찮습니다. 예, 많이 하시는 거. 네.
제가 그러면 불화 한 점 이렇게 설명해 올려도 될까요?
예, 그러시죠, 뭐.
예.
예.
봉황의 문양을 넣었거든요. 우리 주교님께 송구스럽지만 살포시 앉아서 보시면 그냥 이렇게 보는 것보다 훨씬 아름답게 보실 수가 있거든요. 한번 해보실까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아주 이렇게 예. 그쪽에서도 보이실까? 이쪽에
체면은 오간데 없이 스님의 권유대로 기꺼이 무릎을 굽혀 작품을 감상하는 주교. 진정한 예술품의 힘이 아닐까.
이제 관음의 특징이고요. 이제 하얀 옷은 이제 자비를 상징하고, 붉은 천에 인간 그 모양은 중생들의 입생들의 그 성정을
외국인 주교의 호응에 더욱 신이 난 우리의 혜담 스님. 스님 곁엔 이렇듯 종교와 이념을 떠난 응원군들이 많다.
하나의 종교인이기 전에 하나의 가장 한국적인 아름다움의 모습이 드러나 있는 것을 저는 처음 보는 순간 이 스님 작품 통해서 느꼈어요. 느꼈는데 사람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누구든지. 아름다운 사람은 또 거짓이 없고 진실한 사람은 어떤 벽도 그대로 처음부터 호응이 되는 것 같아요. 저한테 굉장히 큰 감동을 줬어요.
감동을 주면서도 제가 느낀 건 왜 이렇게 기존의 불교 안에서 이렇게 큰 분을 왜 이렇게 좀 뭐를 안 하나 너무 안타까웠어요. 이웃 종교인 입장에 있어서. 그래서 저는 시간만 되면은 외국 제가 교수들 오시면은 모시고 오면 한결같이 전부 다 얘기하는 게 정말 가장 한국적인 아름다운 모습을 이 그림을 통해서 들여다볼 수 있다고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어요.
스님의 응원구는 종교뿐만 아니라 국경도 넘어선다. 오늘 전시회를 보기 위해 일본에서 날아온 노부부. 남편이 일본에서 박물관을 운영하는 박물관장이다. 5년 전 서울에서 열린 스님의 전시회를 보고 난 후 일본에 남아있는 고려 불화 자료를 보내주는 등 소중한 인연을 이어가고 있다.
私が見てるのはほとんど美術全集の高麗仏画ですよね。いわば図版ですよ。で、国立博物館でもめったに高麗仏画の本物は見られない。たまに見られても、もう長い年月経ってますから色があせて、保存のためにこういうライトも薄暗いんですよ。よく見えない。だけど今回改めてこの会場に来ましてね、あまりにも美しさに私はびっくりしてます。まさに、尼さんのご苦労なさったね、成果じゃないかと思いますね。
불화의 대표작 열반도. 부처님께서 상나수 나무 아래에서 열반에 드신 과정을 한 폭의 그림으로 나타낸 작품이다. 부처님의 임종을 지키지 못해 슬퍼하는 가섭존자를 위해 관 속의 발가락 하나를 관 밖으로 보이신 모습부터 부처님의 열반을 슬퍼하는 중생들의 서글픔이 너무나 생생하게 표현돼 있다. 150여 명의 사람과 100여 마리의 짐승들이 마치 살아있는 듯 참을 수 없는 통곡의 오열을 하는 모습이 그려진 열반도. 문자로는 전할 수 없는 아름다움이다. 의상대사가 보타락가 산에서 관세음보살님의 진신을 친견하는 내용을 그린 수월 관음도. 다른 동아시아 지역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고려만의 작품이다.
화관의 아미타 부처는 관세음보살임을 뜻하고 용모는 아름다운 여성이지만 풍만한 어깨를 보면 대장부다운 기지를 보여준다. 관세음보살 친견 시 직접 받았다고 전해지는 수정 염주와 연기 무늬가 신비롭고 아름답게 표현된 반투명 설화. 작품을 보는 것만으로도 관세음보살의 자비가 느껴지는 작품이다. 한량없는 광명을 지니고 84,000 중생들 번뇌의 어둠을 밝게 밝히는 한편 영원한 생명을 지속하기에 생과 멸이 없는 부처님 서방정토의 교주인 아미타불. 특히나 정교한 아름다움으로 그려진 좌대는 고려 불화가 아니고서는 볼 수 없는 걸작이라고밖에 볼 수 없다.
우리가 실제로 이제 볼 수 없는 고려불화들의 세계를 저렇게 오랜 시간 동안 노력을 해서 우리한테 재현을 통해서만이라도 우리한테 보여줄 수 있다는 점에서 우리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그냥 단순하게 뭐 고려불화가 우리한테 우수하다고 하지만 그 우수함이라는 것이 과연 이제 직접적인 재현을 통해서 나타났을 때 과연 어떤 모습을 우리한테 비칠까 하는 것이 사실 궁금했었는데, 오늘 나름대로 스님이 아주 노력하신 만큼 아주 훌륭한 작업을 하고 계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작업을 이제 통해서 정말 실질적인 그 고려불화의 아름다움과 우수한 것이 좀 더 명료하게 나타나지 않을 것인가. 그런 의미에서 이런 작업은 꼭 계속 진행돼야 할 것이며, 그리고 이런 전시도 우리가 높이 평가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드디어 전시회 시작을 알리는 테이프 커팅. 스님의 걱정과 달리 사회 각계각층의 저명 인사들부터 교계와 사부 대중까지 많은 이들이 전시회장을 찾았다. 한편 전시회가 열리는 동안 국제회의장에서 마련된 국제학술 세미나.
観音様。
모두들 고려 불화를 사랑하는 사람들로서 인도에서 중국으로, 중국에서 한반도를 거쳐 일본에 전해진 불화 전래 여정을 따라 인도, 중국, 일본 등 세계 각국의 전문가들이 참가한 뜻깊은 자리였다.
This painting is really great painting, and that not only great, this only really hard work, very hard work. I saw his all painting. It's very beautiful.
참 가슴이 벅차요. 이런 아름다운 그 작품을 보면서 우리 인간이 해낼 수 있는 것이 어디까지인지, 그리고 그런 아름다움 앞에서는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순수해지잖아요. 굉장히 기쁩니다. 제가 이것을 보면서 이런 세계를 창조해내는 같은 도반으로서 이제 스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기뻐요.
한국뿐 아니라 세계 불교 문화의 꽃으로도 모자람이 없는 고려 불화. 그 실체가 전해지지 않아 더욱 안타깝고 신비에 쌓여있는 우리의 문화유산이다. 그 소중한 보석을 찾기 위해 오늘도 최선을 다하고 있는 HYEDAM 스님. 그 뒤에서 고려 불화 계승을 위해 진심 어린 애정과 지극한 애정을 더하는 일. 그것이 바로 우리 불자들의 몫이 아닐까.